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대구FC와 서울FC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10위의 대구입니다. 최근 5경기 1승 2무 2패를 기록했고 승패와 무승부를 오가며 불안한 경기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균열이 생긴 지 오래된 수비 라인은 매 경기 실점을 허용하며 실점 제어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이죠. 더불어 핵심 수비 김진혁과 함께 홍정운마저 이탈하게 되면서 악재가 겹쳤습니다. 정태욱이 고군분투하고 있으나 꾸준한 공격력의 서울을 상대로 결코 실점을 피하긴 어렵겠습니다. 리그 8위의 서울입니다. 리그 3경기째 무패 흐름을 이어가는 중인데 꾸준히 승점 확보에 성공하고 있다는 점이 긍정 요소입니다. 또한 핵심 수비 오스마르의 복귀로 인해 다시금 안정감을 되찾은 수비 구성은 조직적인 수비 운영을 통해 실점 최소화에 어려움이 없는 상황이죠. 하지만 유독 원정에서의 실점률이 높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답답한 공격력의 대구를 상대로도 실점 가능성을 열어두는 편이 좋겠습니다. 핵심 수비 오스마르의 복귀와 함께 다시금 안정감을 되찾은 수비 구성은 조직적인 모습을 보이며 실점 최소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원정 불리를 안고 있다곤 하나 답답한 공격력의 대구를 상대로 최대 1실점 이내로 틀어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2.5 오버 접근과 함께 서울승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성남FC와 포항스틸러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12위의 성남입니다. 최악의 흐름입니다. 리그 3경기째 연이은 패배로 처참한 경기력과 함께 침체된 분위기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더불어 팀 매각 소식까지 들려오면서 내외부적으로 어수선한 상태인데요. 또한 핵심 중원 김민혁의 경고 누적으로 인한 전력 누수까지 발생하면서 악재가 겹친 상황으로 압도적 우세 전력을 갖춘 포항을 상대로 선전을 기대하긴 어렵겠습니다. 리그 3위의 포항입니다. 최근 5경기 3승 1무 1패를 기록했고 지난 수원전 패배로 잠시 주춤했으나 이후 2경기 연이은 승리로 상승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핵심 수비 그랜트의 경고 누적으로 인해 전력 누수가 발생했으나 하창래, 박찬용, 센터백 구성을 중심으로 조직적인 수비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상대가 극심한 득점 부진에 시달리고 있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성남의 공격을 틀어막을 수 있겠습니다. 상대적 우세 전력과 함께 전술적인 측면에서도 우위를 점할 수 있기에 충분히 선전을 기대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핵심 수비 그랜트의 경고 누적으로 인한 전력 누수가 아쉽지만 극심한 득점 부진에 시달리는 성남으로부터 실점 제어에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한편 꾸준한 공격력으로 득점 생산에 어려움이 없는 상황이고요. 2.5 언더 접근과 함께 포항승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원FC와 제주유나이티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7위의 강원입니다. 최근 5경기 3승 2패를 기록했고 승패를 오가며 경기력 유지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뚜렷한 성과를 이뤄내고 있으나 다소 부진에 시달리는 공격진은 꾸준한 공격력을 이어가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공격의 핵심이자 에이스이자 팀 내 득점 선두인 김대원이 리그 9경기째 무득점에 그친 상태이며 떠오르는 신예 양현준 역시 개인 전술은 뛰어나지만 득점력 부분에 있어서는 아쉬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리그 5위의 제주입니다. 최근 5경기 1승 3무 1패를 기록했고 리그 2경기째 패배가 없는 상황으로 분위기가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핵심 수비 안현범의 부상 이탈과 함께 균열이 생긴 수비 라인은 매 경기 실점을 허용하며 다소 불안한 수비를 이어가는 중인데요. 현 수비 퍼포먼스를 고려했을 때 답답한 공격력의 강원을 상대로도 실점을 피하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매 경기 실점을 허용하며 불안한 수비를 이어가고 있긴 하나 답답한 공격력의 강원을 상대로 충분히 실점 최소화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최대 1실점 이내에 그칠 것으로 예상되고요. 한편 득점 생산에는 어려움이 없습니다. 멀티 2선 김주공이 왕성한 활동량을 자랑하며 공수를 분주히 오가고 있고 제르소, 주민규, 링 등 주요 공격 옵션들의 개인 전술과 이타적인 플레이가 단연 돋보이는 중입니다. 배후 공간 노출과 함께 수비 구성의 느린 발이 아쉬운 상대로부터 멀티 득점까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2.5 오버 접근과 함께 제주승을 추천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